최근 대구 수성구에서 최대 삼억 원 이상 하락한 아파트가 있습니다. 이 아파트를 포함한 실거래가보다 싸게 나온 대구 수성구 아파트 열 곳을 소개합니다. 백 세대 미만 단지와 사 층 미만 저층 거래는 분석에서 제외했습니다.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른 지역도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십 위는 대구시 수성구 신매동에 위치한 시지효성 백년가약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팔 년식 총 이백구십삼 세대 마흔여덟 평 내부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구 도시철도 이 호선 사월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 사월초, 대구 신매초, 시지중입니다. 마흔여덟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팔억 칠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팔억 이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육 퍼센트 낮아 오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구 위는 대구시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지산청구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식 총 사백오십오 세대 마흔네 평 내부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구 도시철도 삼 호선 지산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용지초, 대구지산초, 지산중입니다. 마흔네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사억 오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사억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십일 퍼센트 낮아 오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팔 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 쌍용 예가 아파트입니다. 이천구 년식 총 사백 세대 마흔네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구 도시철도 삼 호선 수성구미 눈동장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동도초, 대구동일초, 대구동중입니다. 마흔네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구억 칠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구억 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육 퍼센트 낮아 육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칠 위는 대구시 수성구 신매동에 위치한 한라 삼주 협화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식 총 구백오십사 세대 서른여섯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구 도시철도 이 호선 신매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 신매초, 시지중, 대구 청림초입니다. 서른여섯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삼억 팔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삼억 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십팔 퍼센트 낮아 칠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육 위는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수성 알파시티 동화 아이위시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 총 육백구십팔 세대 서른다섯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구 도시철도 이 호선 고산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노변중, 대구 노변초, 대구 고산초입니다. 서른다섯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팔억 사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칠억 칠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팔 퍼센트 낮아 칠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오 위는 대구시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청원 아파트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식 총 백삼십이 세대 서른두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입니다.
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 성동초, 경북고입니다. 서른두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삼억 칠천이백사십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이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이십일 퍼센트 낮아 칠천칠백사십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사 위는 대구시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메트로 팔레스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천삼 년식 총 팔백육십구 세대, 마흔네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중앙초, 대구효신초, 대구동원초입니다. 마흔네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오억 삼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십오 퍼센트 낮아 팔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삼 위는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구 년식 총 칠백오 세대, 서른네 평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구 도시철도 이 호선 범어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동도초, 대구동천초, 대구동일초입니다. 서른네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십억 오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구 퍼센트 낮아 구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이 위는 대구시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태왕 아너스 아파트입니다. 이천사 년식 총 사백팔십 세대, 쉰다섯 평 내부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동도중, 정화여자고, 정화중입니다. 쉰다섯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십팔억 칠천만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십칠억 육천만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육 퍼센트 낮아 일억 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일 위는 대구시 수성구 두산동에 위치한 수성 에스케이 리더스뷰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 년식 총 칠백팔십팔 세대, 칠십사 평 내부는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입니다. 반경 칠백 미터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대구 도시철도 삼 호선 황금역입니다. 단지 근처 학교는 대구 들안길초, 황금중, 대구과학고입니다. 칠십사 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이십삼억 원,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이십억 원입니다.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십삼 퍼센트 낮아 삼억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